아, 미치겠네.
나이스!
가야 돼, 가봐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선우야, 너 폰 화질이 왜 이렇게 좋냐? 너 폰 뭐냐?
내 폰 안 좋은데?
좋은데? 그치?
아, 상위 패스 좋다. 상위 마음 야무진데.
상이
오예! 와! 오, 지렸다 이거.
와우. 태클하면서 끌었어. 아, 까비, 까비.
와, 아이고 이게 지렸네 우리 공개.
아, 근데 이거 승현이 형이 그냥 패스
아, 까비.
근데 우리 회사가 기준이야. 동률, 승민이, 상희.
아까 내가 초코에몽 줬다고 또. 근데 호진이 형이랑 1 플러스 1 먹었는데 안 먹어가지고.
다 주면 그게
그래.
왜요?
어차피 먹었네.
처음 아까 싱싱이야. 처음이야. 가자!
좋아, 좋아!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됐다.
아. 사이드, 사이드.
필요 없어 이제.
옵사이드
아,
나
우리 팀이 패스를 줄 때가 우리 팀이
제일 뒤에 있는
제일 그래서 앞에 앞에 있어.
냄새가 난다고 했지. 여기 스윙 없나?
차
어? 여기 스윙이랑 다치게 하고 가자.
서울 아닌데? 서울 땅 따릉이 서울 거야.
싱싱 있네, 싱싱.
따릉이 서울 거야.
야, 강원도 있냐 근데?
아니 따릉이 서울 거라니까?
아, 우리는 싱싱이.
아, 여기는 강원도야. 야, 경기도 없어 따릉이는. 서울 거라니까?
우리 자전거 같은 거. 우리 싱싱이 있는데 싱싱이.
근데 이거 진짜 그 위치별로 있는 전동 스쿠터, 킥보드 그게 다르더라.
옛날 싱싱이.
우리 키퍼도 많아. 서울 와서 존나 넓네.
아, 이거 그러니까
우리는 한
그때는 뭐냐?
아니 그 종류가 그 회사가 달라서 회사가 여러
기어 기어 있지.
있어 있어 있어. 기어, 승이, 싱싱이, 빔, 그리고 윈드.
킥고잉이랑 빔 맞아, 빔. 직구도 경기도 세 개.
근데 뭐지?
지금 잘 아니야? 뒤 해가지고 그렇지. 아 그렇지. 강원 아니었어? 아, 다 그렇게 되나?
아, 그러네. 아, 강원.
야, 바람 절로 간다.
아, 나는 그냥 저렇게 패스 그냥
야, 네.
가자!
나이스 수비!
좋다. 들었다. 나이스. 야, 무너뜨리네 그냥. 손흥민이네 그냥.
가자!
아. 아.
나이스.
한 번 더!
가자 가자 기세. 좋아.
계속!
와, 존나 아까운데? 볼 볼 볼.
와.
볼이네 이거.
죄송합니다.
어, 깜짝이야.
배틀그라운드인 줄 알았어. 파이팅 한번 해? 안 할 거지?
가야 화이팅!
붕괴, 붕괴.
아니, 다이어트 안 하잖아.
아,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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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아, 할게, 할게.
지금 해, 가야 화이팅.
가야!
파이팅!
뭐야 이거? 좋아!
아, 했다. 아니, 이건 파이팅 해줘야 돼.
아니, 야, 들어봐. 내가 가이아 화이팅 하라고 하고 우리가 화이팅 해야지.
저기도 했는데 방금 저기 하지 않았냐?
아, 근데 가이아 화이팅 아니야.
아니야, 축구는 아니야. 아, 전화해가지고 저기 내가 가야 할 테니까 화이팅 하라. 아니, 너는 야, 그건 야구식 그거잖아.
야, 그거 우리 최대 입시야.
아, 그래?
아니, 가이아 이렇게 해야 된다고.
어, 근데 우리 체육도 그렇게 했어.
1세트 화이팅!
벨로시타 파이팅 하고 약간 파이팅.
체대 입시에서 뭔 응원을 해?
우리 세트마다 1세트 화이팅! 화이팅!
진짜?
2세트 화이팅! 화이팅! 라스트 화이팅! 화이팅!
저 형이 노래 틀어준다 이거.
저형 그러니까 노래
노래를 들어?
점심할 때.
우리 노래 절대 안 들어.
왜?
집중하고.
우리 시작할 때 무조건 좋았다.
그래서 난 소리, 그러니까 내 손으로 재생을 시켜.
됐다 됐다 됐다. 가만 가만 차.
가자!
아!
아! 신호를 하고 탓이야.
아 근데 아까 아
오, 됐어.
어, 안 됐어, 안 됐어.
시간 됐어. 아, 저거 보면 돼.
야, 니네 학원에서 가슴 다이기 점프 뭐라 부르냐?
이거 늦어가지고. 하이점프. 아, 그러니까 하이점프도 이거 무릎 가슴 닫기.
무릎 점프 하는데 무릎 점프?
무릎 가슴 닫기.
아니 그래 무릎 가슴 닦기 아니고
가슴 닦기 아니야?
가슴 다이기 점프야.
가슴 다이기가 너무 웃기지 가슴 다이기 점프.
뭐? 뭐라고?
아, 이거, 이 점프, 이 점프, 이거.
그러니까 가슴 다이기잖아.
그래, 가슴 닫기. 영.
가슴 다이기 점프.
아 이긴
차라리 허리 축이라.
하이점프 무릎 가슴 닫기.
뭐 필살기 이런 거야?
다이기.
<laughs> 누가 그랬지? 무가다시라고 부른다고?
무릎 가슴 닫기 점프인데? 무릎 가슴 닫기. 무릎이 가슴을 닿아야지.
가슴 다이기 점프야.
나이스 형이 좋다 좋다 좋다.
이거 하이점프 너 했어, 하이점프.
어우 좋았다. 아 안해. 아
끝까지!
왜
형도 잘하시는데?
아까 다 빠지셨는데 괜찮으신가?
아까도 좋아하시고 창.
나 이거 감독인 척해.
아, B팀 애들 세빈이 형 같은 애가 한 명만 있으면 진짜.
아, 성우야, 니 폰 진짜 좋다, 근데.
와, 미쳤다. 화질 뭐야? 내 화질 뭐야?
주원이 없어.
아, 배 아파. 주원이 어.
화질 짱이지.
서로 서로 가서 잘하는 거 팀이 안 와. 아, 안정적이구만. 아니야, 시원스야.
아직 14개월 됐어.
아,
오케이.
오이.
월!
아, 딱 좋다. 나이스.
좋습니다.
나 카드를 안 줘. 심판인 줄 알고 있는데 카드를 안 줘. 세빈이 형 나왔잖아.
근데 난 저기는 다 늘어나지 않았어.
아, 이거 비면 안 되는데.
아니야, 아직 15분 남았는데. 아, 시간 많아.
지금 추가 시간 주냐? 왜 이렇게 많나?
나이스!
나이스! 가자! 달려! 어우.
죽어, 죽어, 죽디.
정혁이 나이스! 정혁이 형!
있어요.
사이 사이 사이! 아! 사이! 와, 좋다.
때려, 때려.
오오오오오오! 아, 지렸다!
아, 씨, 미쳤다.
나이스! 가야! 지렸다! 광희 나이스. 어, 죄송합니다. 아, 이거 너무 너무 기쁜 마음에.
어우, 기빨려. 정현 선배님 맞지?
모르겠어.
당연하다, 옐로카드 맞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옐로카드.
37분?
시간 아파, 시간 시간 아파, 시간 아파.
시간, 시간.
너무 시끄럽게
37분.
가야 가자! 안 할 거다. 계속 했잖아.
토스, 토스.
아, 빨리 안 할 거야?
진짜 이걸 해야 돼.
야, 너네 합의할 거야, 안 할 거야?
아, 근데 골 넣었어,
뭐가?
빨리 합의 봐.
아,
아니, 구호를 제대로 합의를 봐.
아, 나 진짜. 오,
아, 진짜 얘기 약속, 약속.
아니, 제대로 합의를 봐야 동참을 해주지.
진짜 할게. 뭐 할 건데?
가야 가야 파이팅.
아, 알겠어.
근데 여기랑 저기랑도 합의 봐야 돼.
너가 가이아 하면 우리가 파이팅 해줄게.
저기가 이게.
있다, 있다.
지금 아니야, 지금 아니야, 지금 아니야.
내가 가야 하고 내가 빨리 화이팅 해야겠다.
아, 지금 아니라니까.
아니, 지금 아니야.
이따 약간 밀릴 때나 약간.
좀 이따 알려줄게, 또 타이밍.
반대, 반대전환.
오.
반대 졌는데? 좋았다.
좋다, 좋다, 좋다. 아, 수비 좋았다. 이거 수비가 잘했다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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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다.
가자, 가자.
오, 오, 오.
한 골 더, 한 골 더, 한 골 더, 한 골 더.
오!
나갔어.
뭐야, 뭐야.
나갔어.
이미 나가 있어.
그건 또 그건데? 교체인데? 교체 몇 번 해?
아, 근데 우리 이번에 교체 한 번도 안 하네?
두 번 했어요.
왜?
아까 그 대한이 형 들어오고
그냥 다시 나갔어.
정우 선배님도 나갔는데?
나갔어? 지금 나가.
아까?
지원 선배님도 나가고 태빈이 형이 들어왔나?
아,
지금
세빈 선배 저기 주황색 운동화.
그러니까 지원 선배가 나오고 태빈 선배가 들어왔지.
어우.
짧아. 오! 강력한 몸싸움. 좋아 좋아. 이거 좋았다 방금. 누구야? 지금 누구야? 정우. 누구야? 정우 형.
아, 저 보여주면 나가.
아, 조용히랑 V자 나도 날라가 진짜. 다 날라가 누가. 아니 잘했어 근데 지금 방금 잘 끊었어. 우리 수비 없었잖아.
아, 아,
아, 이거 퇴장 당하면 카드 안 받지 않았어?
옐로 받았어, 옐로?
너무 안 돼. 우리 세 명 없어. 이거 다음 경기 이어지나?
아니, 아니 안 이어져.
이어지지 않아?
왜냐면 예선에서만 중첩인데 다음 경기 끝이잖아.
맞아. 예상 다음 경기 옐로 카드 받아도
옐로 카드 두 개 받으면
헤드.
아,
그대로 그대로. 기다려 수비 기다려 수비. 시수비 시수비.
와, 좋았다.
와 지렸다 이거.
가자!
야 이거
꽃게시 그냥.
지렸다. 미쳤네. 저렇게 해야 돼. 근데 원래 지렸다 오면 됐어 조기축구에 저렇게 하면 사람 바꿔줘 아저씨들이.
아, 근데 진짜 정석이었어. 수비의 정석이었어. 그치. 그 라면 한
오뎅탕 겁나 주거든 아저씨들이. 조기축구 아저씨들이.
맞긴 해. 아, 라면에 꽃게 다리 두 개 더.
짧아 짧아. 오, 오, 씨발 야. 안 보여 지금 무슨 색이 안 보여.
어, 나이스.
좋아!
줘야 돼, 줘야 돼, 줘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야! 와!
존나 빠르다.
와, 달리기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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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끝났어.
살려, 살려, 살려!
야, 코너킥 코너킥인 척.
코너킥인 척 뭐야?
바로 뒤로, 뒤로 길게, 뒤로 길게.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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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팔 잡지 마.
좋아 좋아.
오, 고구마시.
오.
나이스. 나이스. 아, 왜 이래 좋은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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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왜 이래 좋아, 왜 이래 좋아.
방금 카드 안 받았어 오히려 좋아. 진짜 너무했으면 진짜 카드 받았어.
슬슬 뭐 화이팅을 외칠 시기가 와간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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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민규 씨.
파이팅!
왜 혼자 하는데?
아니 왜 가이야 나 화이팅 하는데?
아, 진짜 혼자 하는데 왜?
아.
공격 때문에 이번에 못하겠다.
아, 저기 전화해야겠다 저기. 가야 화이팅 화이팅.
가이아를 저기로 시키자.
아니 화이팅을 저기서 해야지.
그게 나을 수도 있겠다.
아, 사람이 많구나.
우리가 가이아를 선창해야 될 수도 있어.
아, 안돼 형주 안돼 형주 안돼.
우리 다 같이가 가이아 하고 저희가 화이팅 해도 돼.
벌써 아, 호진이 형한테 난 전화.
진짜 전화해? 뭐야?
아, 나선우 씨 이걸 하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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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조용히 빨라. 형, 내가 가야 하면 형 나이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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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잘한다 잘한다.
어?
좋아 좋아.
가야 안 들렸어? 가야 했는데? 잘 안 들린다고? 얼마나 더 크게 해야 돼? 아, 이거 더 크게 못하는데. 좋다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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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좋다. 와,
어! 야, 보고 봐 보고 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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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야!
아, 치맥 없냐?
와 근데 개 잘한다.
가야 한 번, 가야 한 번.
기다려, 기다려.
나 지금 던진 거야. 지금 안 돼, 지금 안 돼? 아, 지금이야?
아, 뭐?
말했어, 다 하라고. 하라고. 좀 이따, 좀 이따.
동규 전략 짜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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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어 뭐야?
주영이 형 눌러야지.
백킬 뭐야?
좋다. 아, 주영이 형 좋아. 이야, 2PL 1대 좋아, 좋아.
어.
끌어야 돼, 끌어야 돼, 끌어야 돼. 아, 이거 종우 선배 안 돼. 끌어가면 안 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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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사리면서, 사리면서. 꽃게시.
어.
어.
나이스.
아 좋아 기세 좋아 기세 좋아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우리 거야.
분위기 너무 좋아.
좋아, 좋아!
아 분위기 너무 좋아.
들렸지 방금 좋아.
못하고 있어.
아, 근데 이게 소리도 바람 타지 않나? 아, 이게 너무 이거 지금 뭐야?
지금 바로 안 불어.
좀 이따, 좀 이따. 형 이번에 공 나가면 할게.
얼마나 한 거나.
뭐야?
아,
왜 니꺼
오, 에이!
어!
새끼 그랬네?
야, 헤이 해줘야 되겠다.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일단 헤이 하면 손 들어야 돼.
헤이 다 같이 헤이 해줘.
아, 일단 손 들어야 돼.
아, 이거 너무 아, 너무 튀어나와가지고. 아, 누구 다쳤을 때 화이팅 하면 안 돼.
그 중간에 갑자기
몇 분이야, 몇 분이야? 18분.
어
좋아, 좋아, 좋아. 나 가보는 거야.
아니 이 그 수비만 지금 계속 잘해도 그냥 골만 안 먹히면
나
너 하지고생한다, 하지고생한다.
하지고.
회색 치장한 사람, 회색 치장 다른 치장.
회색
아, 회색 치장 뭐야? 손 한번 흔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누군데, 누군데.
저예요.
아, 누군데, 누군데. 호진 오빠? 아, 나.
어색이라 안 보일 텐데.
<laughs> 여기 같은 얘기.
여기 누워 있으면 안 보여.
호색이라.
누워 있으면 안 보여.
어, 더워.
한번 해줘야 되는데.
우와, 좋아. 야, 이번에 우리다. 하나, 둘. 가야!
화이팅!
아, 뭐야? 아, 이거, 아, 뭐, 형 뭐해, 형?
못 들은 것 같아.
안 들려?
오, 좋아.
이게 안 들려?
아, 일단 채원 씨도 안 했어.
아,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이거 걱정 안 해, 걱정 안 해. 좋다, 조용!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와!
와!
와! 나이스, 좋아, 좋아! 미쳤다, 미쳤어!
과열된 분위기.
아, 이걸 들어.
나이스, 상일!
상이 아니야.
아,
상위가 몇 번이지? 37번?
37번.
어딨어? 없는데?
쟤. 지금
영진이 화이팅! 영진이 화이팅!
공상이 아까 공상이.
종우 형이다. 방금 상이 아니야.
아니 저기 건너편.
에스카라 치얼스 장비 검열하겠습니다.
그치,
에스카라 치얼스 장비 검열하겠습니다.
누구야? 종우 형이야?
61번 종우 선배.
종우 형이야? 상이 나갔어?
상이 저기 있다니까?
상이 어디 갔어?
저기 지금 오고 있잖아.
오, 오, 오.
상위 쟤 아닌데?
아, 아닌데? <laughs>
72번인데 상위 나갔네.
상이 나갔네. 37번인데 38번인가?
종우 형 괜찮아. 종우 형도 수비 잘해.
상희 씨 어디 갔어?
나갔는데.
상희 씨 쓰러지셨어.
왜 입으로만 하고 있어? 지금 상희 씨 부를 때.
<laughs>
아,
난감하구만.
아야, 상이 저기 앉아있네. 파란 옷 입고.
오, 됐다, 됐다, 됐다.
아, 그러네. 상희 저기 있네.
상희 계속 부를 때마다 먹는 것
아,
나이스 상희 이랬는데 지금까지.
나이스 상희.
아, 까비 알로.
어이구 어이구. 4분 남았다.
좋아!
우와.
야!
뭐야, 어디까지 가 공. <laughs>
우리 다 저건 표정 좋아.
어디까지 가?
홈런이야, 홈런 저거.
어디까지 가? 나이스. 좋아.
아니 공이 몇 개가 굴러다닌 거야 지금?
나 이거 지금 커져는 되게
에이! 뭐야 저거? 오, 씨, 뭐야 이거? 이래요, 이래요. 대단하다. 씨, 나 저렇게 하는 사람 처음 보는데?
뭐였어 방금 조용히 것 같은데.
이렇게 해가지고.
메디신볼이랑 헷갈리네.
아, 미끄러졌네, 손에서.
에스카라 장비 검열하겠습니다.
<laughs> Medicine ball.
솔직히 이런 건 나한테 와, 수영이 근데 진짜 가까이 가서 존나 다다다다 이렇게.
오.
야, 근데 승현이 형 괴물이다 체력.
저 형,
아, 진짜.
아니 몇 번째 저렇게 뛰고 있는 거지?
저 다른 운동도 하시더만 저 축구 뭔가.
그러니까.
진짜.
진짜.
축구에 진심인 남자.
그렇게 차시야 사커비.
저 형이
그래, 저 형은 후원, 저 형은 협찬 해줘야 돼.
뭐야 뭐하냐?
오유. 나이스.
어, 30번 누구야? 개빨라.
와, 종우 형님! 아, 지린아!
가득 하네.
어,
뭘 없다, 뭘 없다.
3번, 3번, 3번.
좋아, 좋아.
야, 여기서 한 번 더 차면 된다.
뻥.
어디 갔어, 볼?
어디 갔어?
드림 빨리 빨리 공주원.
한 1, 2분 남았을 때 마지막 화이팅 외쳐야 된다고.
23분 때 가자.
가자.
누구야?
오케이, 오케이.
없어 아니야, 없어 아니야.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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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선배님 가자.
가자! 가자!
1대1 가자! 가자!
아, 조졌다 이거 회식이다.
이거는 미쳤다. 이건 오늘 밤에 잠 못 잔다.
아, 오늘 VIP다.
오늘 밤 못 잔다.
와, 지린아! 와!
분위기 뭐야? 분위기 뭐야?
형 저번에 이제
분위기 뭐야?
아!
아, 그럼요!
흥민 써니야, 흥민 써 이거.
어, 근데 딱 지금 달고.
승혁이 형이야?
어, 승현이 오빠.
아, 역시 빨라.
아, 일 낼 줄 알았어.
야, 저기 거기도 화이팅만 안 해.
아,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건 좀 너무했어.
이야, 저 또 뺏었다 저거. 야,
한 골 더?
가자, 가자!
이거야, 이거야?
이야!
아, 자들인데?
이야!
자들인데?
야, 뭐, 씨.
끝나고
이거 로봇, 돌아가.
아, 지금 물 제대로 탔어. 흐름 제대로 탔어, 지금.
좋았다, 됐다!
돌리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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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저기 뭐야, 수비. 수비 집중해!
끝까지!
야, 저 이기자!
오케이!
와! 지린아!
나이스.
1분 남았다, 1분. 아니, 아니, 아직 끝 아니야, 아직 끝 아니야. 1분 남았어.
아, 미쳤다. 이건 오늘 밤 못 자겠다.
어, 오늘은 회식이다.
아, 못 자고 그냥 족대버려.
아, 나 아파. 아, 지금 싶어.
애들이 지금 재워도 웃는다? 이제 그냥 패스만 주고받으면 끝나. 끝까지! 방금 뭐야, 울려 퍼진 거 뭐야?
아, 좋았다.
25분이다. 끝났다.